안녕하세요. Sumbejae 제주 농부입니다. 오늘은 고추밭에 와 있습니다. 고추 어저께 3차 방제를 해주었고요. 총채벌레가 없는데도 방제를 해주었습니다. 총채벌레나 진딧물 아니면 이제 응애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방제를 하시면 안 되고 미리미리 방제를 하셔야지 이제 바이러스 걸리는 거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흡즙하게 되면은 바이러스에 걸릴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항상 방제는 주기적으로 기간을 정해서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벌레가 없다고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주기적으로 해주시고요. 오늘은 고추 이제 30일이 되었습니다. 한 달이 되었고요. 고추가 이제 뿌리가 어디까지 나왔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30일 정도 되면은 고추 이제 웃거름을 주실 때 1차, 2차, 3차, 4차, 5차 이렇게 여러 회에 걸쳐 이제 고추 비료를 줘야 됩니다. 고추는 이제 계속 성장하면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피우고 무한 생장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비료를 항상 줘야 됩니다. 보름이 되든 아니면 한 달이 되든 많이는 주시지 마시고 조금씩 그리고 나눠서 주시면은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고추 여기 있는 이제 한 달 된 고추입니다. 요거는 한 달 된 고추고 요거는 이제 조금 냉해를 입거나 이제 좀 문제가 있었던 그런 고추 같습니다. 똑같이 심었는데 이렇게 크기 차이가 엄청나죠. 이런 고추도 있고 저런 고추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추 이제 뿌리가 어디까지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제 30일 정도 돼서 고추에 웃거름을 고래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고래주는 이유는 바로 이제 얘네들도 많이 이제 성장을 했고 1분지, 2분지 이렇게까지 자랐고 조만간 3분지가 나옵니다. 2분지 정도 나오게 되면은 뿌리는 이미 이쪽까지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작죠. 얘네들은 이제 뿌리가 한 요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을 거라 생각하고 여기에다가 비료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어 주었고요. 그때 그때 사정에 따라서 비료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커졌다, 큰 애들끼리 같이 뭉쳐있다 생각되시면은 요 가운데 벌써 뿌리가 와 있을 겁니다. 뿌리가 와 있으니까 가운데 주시는 거는 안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 요 정도 한 40cm 정도 되나요? 이제 골과 골 사이가 이제 이렇게 넓은데 비닐을 한번 이렇게 걷어볼게요. 자, 고추 한 뼘으로 주면은 한 뼘, 제가 한 뼘 좀, 한 뼘 반 정도 되는 그런 위치에 지금 고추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고추 뿌리입니다. 여기 솜털로 이렇게 나와 있죠. 얘네가 바로 고추 뿌리입니다. 지금 비닐이 이 정도 덮여 있고요. 뿌리가 이제 하루 이틀 며칠 있으면은 벌써 여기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뿌렸던 뿌리는 그런 비료가 녹아서 얘네들이 흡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안에다가 비료를 뿌린다고 생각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네들이 타거나 이제 뿌리에 이제 비료가 닿아서 아무래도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가운데에다가 비료를 주시면은 그러니까 이런 화학 비료를 뿌리에 바로 닿게 되면은 뿌리가 바로 타버리거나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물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제가 고추 뿌리가 이제 얼마 정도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이제 30일 정도 되었고요. 뭐 어떤 거는 이제 골까지 나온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이 있는데 이제 며칠 뒤에는 골 바깥에까지 뿌리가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제가 조만간 요 위에 유기질 비료를 한 차례 이제 웃거름으로 추가로 뿌리고, 그리고 여기에 부직포를 씌울 예정인데요. 부직포를 이제 그때 깔게 되면은 이제 뿌리가 이제 부직포 밑으로 내려오겠죠. 그래서 이제 요 비료를 주실 때는 2차 추비는 요 가운데다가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비료를 녹여서 작물에 뿌려주시던가 아니면은 관주를 해주시던가 아니면은 헛골에 요 골에다가 뿌려주셔야 됩니다. 그냥 뿌리는 게 제일 간편하고 그리고 힘이 들지 않습니다. 노동력 절감을 위해서 우리는 일을 좀 편안하게 해야 되겠죠. 예, 오늘은 고추 뿌리가 어디까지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예, 다들 왜 추비를 헛골에다 뿌리지? 왜 이렇게 할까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30일 정도 되시면은 고추가 이제 뿌리가 이제 요 비닐 밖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때쯤에 이제 그 근처에다가 비료를 뿌리면 문제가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부직포를 씌우신 다음에 비료를 어떻게 주냐? 예, 물을 살짝 주시던가 아니면은 비료를 뿌리고 물을 뿌려주시면은 비료가 아주 잘 녹습니다. 아니면은 비 온 다음에 비료를 위에다가 쭉 뿌려주시면은 아주 잘 녹아요. 예, 그렇게 하시는 방법으로 이 화학 비료를 계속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산이 없기 때문에 NK비료이기 때문에 질소도 가리도 아주 잘 녹습니다. 잘 녹기 때문에 큰 문제 되지 않고요. 예, 그 추비는 그냥 위에다 뿌려주십시오. 예, 오늘은 고추 뿌리가 어디까지 나왔는지 요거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나온 걸로 오늘 보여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추 30일 된 고추 생육 상황을 한번 보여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감사드립니다.